오늘 팍스뉴스에서 JD 밴스를 초청해서 대담을 나눴는데, JD 밴스 부통령은 상당히 강성이죠. 초강성인데 오늘 그 대담 내용을 보면서 느낀 거는 생각보다 JD 밴스가 상당히 합리적인 편이다. 이게 물론 뭐 역치 효과일 수도 있어요. 워낙 트럼프가 정상이 아닌 그런 발언을 워낙 많이 하니까요. 미쳤다는 얘기는 아니고요. 정말 정상이 아닌 발언입니다. 왜냐하면 진짜 뭐 오늘 잭 스미스 특검에 대해서 뭐 미쳤다는 말을 쓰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저는 좀 민망하더라고요. 그 정도로 트럼프가 말을 좀 막 하는 스타일이죠. 근데 이제 JD 밴스가 하나 이제 좀 대단한 거는 뭐 상당히 합리적인 그리고 선을 지켰다는 점이에요. 첫 번째는 이번 지난 이제 미 의회 그 의사당 점거 폭력 사건 같은 경우에 폭력을 행사하는 애는 절대로 용서하면 안 된다. 그런 어떤 합리적인 선을 제시를 했고, 트럼프는 일단 대규모 사면을 하겠다고 얘기했죠. 근데 밴스는 폭력을 행사한 사람한테는 관용은 없다는 부분을 명확히 했고요. 그 부분이 이제 아마 중도 우파 이제 유권자들한테 아마 작용하지 않을까. 사실 JD 밴스도 지금 잠재적인 잠룡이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JD 밴스의 저는 어떤 능력이랄까요, 잠재력을 높게 평가합니다. 물론 그 JD 밴스도 상당히 좀 트럼프 못지않게 좀 강성인 부분도 있죠. 근데 JD 밴스가 어느 정도 트럼프의 어떤 그 2기 행정부에서 그래도 브레이크 역할을 가끔씩은 해줄 수 있지 않을까. 그 마이크 펜스가 사실 그랬죠. 그래서 마이크 펜스가 지난 행정부 때 정상인으로서 뭐 언제나 브레이크 역할을 잘 해왔고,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권력을 넘겨줄 때도 어쨌든 그 대선 결과를 인정하면서 트럼프가 정권을 넘겨주게 하는데 크게 기여를 했습니다. 그래서 사실은 굉장히 관계가 어색했었고, 이번 그 지미 카터 장례식 때 만났을 때도 굉장히 어색한 분위기가 유지됐습니다. 뭐 어쩌겠습니까. 근데 뭐 같이 러닝메이트였는데 이제 원수가 됐으니까 한동안 이제 얼굴도 안 보다가 이제 다가가니까 트럼프가, 펜스가 당선을 축하한다 그랬고, 트럼프는 고맙다 그러고 그냥 끝났어요. 뭐 관계 복원을 뭐 펜스 입장에서는 원하겠지만 트럼프 입장에서는 뭐 펜스의 효용도가 좀 떨어지는 부분이 있죠. 그래서 뭐 두 사람의 인연은 여기까지일 것 같습니다.